안녕하세요. 무선 센서 엘이디 바를 소개할게요. 손 동작 인식과 밝기 조절, 타이머 기능도 있고 배터리 분리 충전이 되는 좋은 제품이에요. 구성품은 간단해요. 엘이디 센서바, 배터리, 충전 케이블과 양면 테이프, 고정나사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다이얼이 달려있어 밝기 조정과 타이머 시간 설정을 할 수 있어요. 뒷면에는 마이크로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있고요. 엘이디 센서바 하단에 손 동작 인식 제어 센서가 장착되어 있어요. 센서바에 배터리를 장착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해요. 손 동작만으로도 엘이디를 on off 할 수 있어요. 장착하는 방법도 간단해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요. 손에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도 터치 없이 작동되니 편리했어요. 밝기 조절도 되어서 원하는 밝기로 세팅도 가능하고요. 주방이 어두운 곳에서 더욱 밝게 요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삶은 달걀 만들 때 시간 계산하기 번거롭잖아요. 엘이디 바의 타이머 기능을 이용하면 손쉽게 만들 수 있어요. 최대 이십사 시간까지 설정이 가능해서 오래 끓여야 되는 수육이나 사골 요리 등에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엘라 무선 센서 엘이디 바로 여러분의 주방을 환하게 밝혀주세요.